제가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운전을 했잖아요. 정확하게 단점을 파악을 했어요. 모르시는 것 같은데?
나 무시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한국의 자랑 인천공항에 여기 왔는데요.
네네.
아니, 남자친구 데리러 인천공항까지 오는 여친 어때?
고맙죠. <laughs>
아니, 에스티원으로 데리러 오는 여친 어때?
저 ST1 시승하고 싶었는데 데리러 와줘서 감사합니다.
제가 비피디님보다 살짝 먼저 한번 운전 한번 해봤는데 일단은 일로 와보세요. 요게 에스티원은 일반 카고랑 냉동 카고가 있잖아요.
네네.
저희가 받은 거는 일반 카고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비피디님이 대만에서 한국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짐들을 여기다 놨는데 캐리어 도대체 몇 개 실을 수 있는 거야.
<laughs> 모르겠어. 말이 안 돼. 이게 널널합니다 지금. 근데 여기 실내 조명도 엘이디로 들어오네?
이거 근데 제가 미리 켜놓은 거예요.
아, 끌 수가 있어요?
봐봐요. 여기 왼쪽에 top lamp라고 여기 있거든요.
네. 아, 이게 꺼지네.
그쵸? 그리고 켜고.
거의 무슨 캠핑카 실내등 켜는 느낌이야. 어, 이거 근데 뒷문도 열리지 않아요?
아, 그쵸?
아, 예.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이백십 도까지 열리는 거 알죠?
여기서 어떻게 더 열려요?
여기서?
어, 할 줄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죄송해요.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잠깐 까먹었는데. 아, 나 무시하는 거죠.
아, 요렇게.
여기 심지가 하나 박혀 있거든요.
근데 이거 심지어 저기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괜찮아요?
네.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딱 붙이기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만 열리는 게 아니라
어, 맞아. <laughs> 그래.
<laughs>
얘도 마찬가지로 다 열리죠?
당연하죠. 여기 보시면 약간 연필 같은 게 있잖아요.
네.
이거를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열면 진짜 와, 여기에서 그냥 캠핑해도 되겠어.
피디님, 제가 진짜로 제안 드릴 게 있거든요.
뭐요?
브롱코를 팔고 이 에스티원을 사서 일반 캠핑카로 우리가 한번 개조를 한번, 구조 변경을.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죄송합니다.
근데 피디님, 이 에스티원을 야외에서, 그것도 밤에 본 적은 없잖아요.
네, 맞아요. 이런 차들은 또 야간 운전을 정말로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아쉽게도 스타리아의 그 일자형 데이라이트 있죠. 그건 없고 이렇게 블랙으로다가
아, 그럼 라이트 한 번만 켜주시면 안 돼요?
라이트 벌브 꼭 봐야겠어?
아, 근데 이런 차들은 벌브가 더 좋다니까?
맞아요. 사고 나면.
어, 솔님 말대로 사고 나면 진짜로 이걸 갈아야 되는데 비싼 엘이디는 진짜 갈기 짜증나잖아.
응응. 맞아요. 그래서 유일하게 엘이디.
어, 깜빡이 한번 켜주세요.
오, 깜빡이를 키면 사이드 리피터는 엘이디로 나오고 전면부는 역시나 깜빡이는 벌브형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 눈곱스.
일자형 데이라이트도 지금 없잖아요.
네네.
근데 이런 차이는 사치예요, 사치.
맞아. 이거 상용차잖아. 이거 에스유브이 아니잖아.
맞아요. 그러면 제가 운전하면서 야간 운전 괜찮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승하러 가자. 비피디 앙!
아니, 스타리아인데 전기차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다, 느낌이. 아, 솔님, 이게 주행 가는 거리가 어떻게 되죠?
네. 요게 일반 카고잖아요.
예.
그래서 삼백십오로 알고 있는데 도심 주행할 때는 삼백사십까지.
아, 삼백사십.
어, 근데 냉동 카고는 더 무겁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백구십 몇? 막 이 정도밖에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음, 음, 음.
근데 이 차량은 또 아쉬운 게 히트 펌프가 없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당연히 없죠. 왜냐면 이 배터리가 그냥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요.
아, 그래도 엘에프피 배터리가 아니라 엔씨엠 배터리이기 때문에 주행 가는 거리가 겨울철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추운 겨울에 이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약간 패딩을 입으면은 훨씬 더 따뜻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얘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 그게 조금 아쉬운데 이 차량이 어쨌든 포터투 일렉트릭보다는 배터리 용량이 커졌잖아요.
응, 응. 아, 엄청 커졌죠.
그러면 십 몇 정도는 배터리 용량이 훨씬 커진 거네.
솔직히 에스티원이 지금 포터 이브이랑 그리고 봉고 이브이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얘가 지금 좀 마음이 상했어요.
왜냐면 가격이 천만 원 이상 비싸니까.
<laughs> 그래서 얘의 최대 단점이 저는 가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딱 시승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첫 느낌을 말씀을 드려야 돼요. 포터투 일렉트릭이랑 아예 비교 불가합니다. 비교 불가예요. 비교 불가.
Same like 에스유브이.
어, 이게 왜냐면 포터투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앞에 쇼버 자체가 코일 스프링이 없이 그냥 쇼업쇼버로만 돼 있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스프링이 없는 차였어.
응, 응, 응.
근데 이 차량은 전륜에 코일 스프링이랑 쇼업쇼버까지 모두 다 있기 때문에 훨씬 승차감이 좋습니다. 이 차량은 일 열밖에 없는 차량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냥 스타리아하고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어, <laughs> 맞아, 맞아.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아. 왜냐하면 배터리가 무거우니까 밑바닥에 깔려 있잖아요.
아, 또 그렇게만 얘기할 수 없는 게 이 차량은 뒤에 짐을 많이 싣는 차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뒷자리는 당연히 판스프링으로 되어 있습니다. 판스프링을 해야지 무게 하중을 견딜 수가 있어요. 일단 포터투 일렉트릭이랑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차량은 바퀴 위에 사람이 앉는 구조잖아요.
어, 그거 싫었어요.
그러면 진짜 모든 진동과 노면의 소음, 엉덩이로 다 느껴집니다. 전기차를 타는 장점이 뭐예요?
저는 일단 조용한 거.
그렇죠.
응, 응.
그리고 승차감도 훨씬 좋게 느껴지기 마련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포터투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전기차인데도 불구하고 소음, 진동, 그냥 모든 게 포터투랑 똑같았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화물차는 원래 그런 맛에 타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그 인식을 깨버렸어요.
모터가 저 앞에 있잖아.
음, 음.
그러니까 훨씬 정숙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피디님, 이런 직진 구간에는 무조건 adaptive cruise control 켜야죠.
아, 이게 또 지금 인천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제가 adaptive cruise control에서 가장 좋다고 평가하는 차가 어떻게 보면 현대에서 스타리아였거든요.
어, 어, 어.
왠지 모르겠어. 차가 높아서 그런지 정말로 이 레이더 센서가 잘 잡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이 차도 마찬가지로 중앙 유지를 정말로 잘해주고, 이 차량은 장거리 이동이 많은 차기도 하잖아요.
그쵸.
이런 차에 딱 들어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응, 응. 어, 사실 이 차가 제일 많이 필요하긴 해.
그리고 지금 손 놓고 가고 있어요.
감압식이에요, 정전식이에요?
감압식인지 정전식인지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아, 역시 차급이 있어서 <laughs> 어, 정전식은 아니고 그냥 살짝 살짝만 만져주면 다시 인식을 해줍니다.
응.
지금 코너 구간 지금 진입하는데 괜찮을까? 어, 괜찮네. 에이치유디가 없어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저 앞에 디지털 클러스터 있잖아요.
클러스터가 정말로 잘 보이긴 해. 핸들 위쪽으로 보여가지고 시인성이 정말로 좋아요. 장점이 진짜로 많은 차긴 한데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기존의 포터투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차폭이 좀 좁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차량은 카고 공간이 확실히 좀 늘어나면서 차폭이 넓어졌거든요.
어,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존에 썼던 사이드 미러를 그대로 썼어요.
아,
그래서 이 사이드 미러의 삼분의 일 정도가 이 카고가 가려집니다.
아, 그러네.
그래서 차선 변경할 때 살짝 주의를 하시긴 해야 돼요.
그래도 피디님 에스티원은 룸미러가 없잖아요.
네.
디지털 미러가 없는 대신에 여기에 주행 보조 카메라, 후면 카메라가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걸 보고 운전하면 되니까 뭐 나쁘진 않네요.
어, 어.
그리고 깜빡이 켰을 때 어쨌든 사이드 미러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이 카메라를 보고 차선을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비가 많이 왔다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 안 보였거든요.
음.
근데 여기 보니까는 이 사이드 미러 열선도 있는 거야. 이거를 내가 나중에 알았어.
잠깐만, 통풍까지 있네?
네, 당연하죠.
아, 근데 열선이 운전석만 있나요? 조수석은 없다.
여기 왜 다 비어있냐?
아쉽게도 조수석은 통풍이랑 열선이 빠져있네.
아, 이건 좀 아쉽다. 그리고 피디님, 피디님 집에는 지하주차장 몇 미터예요?
네. 어, 이 점 일 미터요?
저희 집 아파트도 이 점 일 미터거든요?
네.
근데 얘가 일반 카고여서 이 점 이삼이에요. 그래서 우리 집은 지상밖에 못 들어가요.
근데 이 점 삼 미터 지하주차장은 무조건 들어갈 수 있는 게 정말로 큰 장점이고, 기존에 포터투 일렉트릭 카고 같은 경우는 이 점 칠 미터 정도 되거든요.
와! 이 점 칠 미터?
그러면 절대 못 들어가, 절대.
와, 이거는 아무데도 못 들어가겠네.
그래서 이 점 삼 미터 되는 지하주차장은 무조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것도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요. 많이 낮아졌네.
엄청 낮아졌습니다.
어허.
그리고 또 좋은 게 낮아진 만큼 지상고가 낮아졌잖아요.
네. 그래서 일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편하게 짐을 옮길 수 있는 도가니 아껴 아껴.
근데 일단 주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어, 저 피디님 제가 느낀 게 맞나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네.
제가 이거는 다 좋다고 생각했는데 핸들이 너무 가볍고 그리고 브레이크 담력이 살짝만 눌러도 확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 아, 솔님, 그거는 이게 지금 짐이 안 실려 있잖아요.
네. 어.
짐이 안 실려 있으면 브레이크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지만, 짐이 많이 실려 있으면 브레이크가 밀리는 것보다는 잘 잡히는 게 훨씬 좋아요.
응. 아, 그래요?
네, 지금 짐이 안 실려 있어서 무게가 좀 적게 나가는 것 때문에 브레이크 담력이 되게 세다고 느끼셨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나는 살짝만 밟았는데도 확 이렇게 쏟아지니까는.
그건 좋은 겁니다.
아, 좋은 거구나.
정말로 좋은 거고.
민감한 거구나.
그렇죠. 그리고 이 차량에는 당연히 회생제동 모드가 있죠.
오케이.
회생제동 모드가 당연히 paddle shift에 있기 때문에 제가 paddle shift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실험해 볼게요.
네.
지금 paddle shift I 페달 max로 해봤거든요. max로 하면 지금 악셀을 밟다가 살짝 발을 떼볼게요.
네. 어우.
와, 엄청 세네.
아니요, 울렁거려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회생제동 모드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따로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테슬라보다도 센 정도입니다. 진짜로 세요.
어, 어.
봐봐요.
어우.
이게 기존의 현대자동차의 회생제동이 max로 걸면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어, 그니깐요.
근데 이 차량은 아무래도 주행 가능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좀 더 세게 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전기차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는 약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되게 세네.
적응 안 돼. 이거 진짜 여기 조수석 탄 사람은 장난 아니에요.
어, 진짜 셉니다.
음.
솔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회생제동 모드, 오토 모드가 있어요.
네. 음, 음. 아, 또 자동 모드가 있어요?
아, 그럼요.
아.
자동 모드를 설정하려면 오른쪽에 있는 paddle shift를 계속 누르고 있으시면 돼요.
아, 꾹 누르면.
네, 그러면 이 차 간격에 맞춰서 회생제동 모드가 알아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차가 아주 멀리 있잖아요. 그럼 회생제동이 정말로 아예 안 걸려요.
네네. 지금이 딱 좋아.
그러니까 이거 그냥 오토로 놔두시면 정말로 좋아요. 만약에 차가 앞에 있다 그랬을 때는 갑자기 회생제동 모드가 세집니다.
어. 아.
이제 쿠팡 기사님들 무조건 이 차로 다 바꾸셔야 됩니다.
<laughs> 삶의 질이 달라질 것 같아.
진짜로. 가격이 비싼 거 빼고는.
브롱코 팔자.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정속주행하고 있는데 고속으로 갔을 때 어떨런지.
그러면 이게 또 드라이브 모드가 있나?
있어요. 제가 이거 사실 에코 모드로 했거든요.
당연히 스포츠는 없기 때문에 노멀로 놔두고 한번 밟아볼게요.
어, 어.
하나, 둘, 셋. 어, 저는 당연히 이게 상용차라고 해서 초반 토크를 되게 보수적으로 세팅할 줄 알았거든요.
어, 그래요?
엄청 보수적인 줄 알았는데 솔님 한번 봐봐요.
네.
지금 한번 살짝 한번 밟아볼게요. 어, 밟는 대로 나갑니다. 봐봐요. 오!
와, 이거 진짜 잘, 어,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사실 요철을 지나갈 때는 포터투 일렉트릭보다는 훨씬 좋거든요. 근데 스타리아보다는 조금 안 좋긴 해요.
음, 음, 음. 음.
하지만 이런 그냥 고속도로 있잖아요.
네네.
이런 올림픽대로 고속도로 이런 데 갈 때는 전혀 그 이질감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와, 이거 진짜 잘 나간다, 차.
그쵸, 좋죠.
와, 미쳤다 이거. 솔직히 말해서 브롱코보다 훨씬 잘 나가. 솔님, 사실 포터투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지상고가 너무 높았잖아.
맞아요.
그러면 롤링이 진짜 미쳤거든. 근데 이거는 지상고가 월등히 낮아졌기 때문에 과연 코너링 했을 때 괜찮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갑니다. 코너.
어.
오, 괜찮은데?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그냥 스타리아야.
그러네. 어, 어.
진짜 그냥 스타리아 수준으로 코너링이 괜찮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스타리아 정체성이 사실 이거라니깐요.
진...
에스티원이었어, 원래.
그러니까 스타리아도 만약에 전기차로 똑같이 나오면 진짜 잘 팔릴 것 같아. 와.
스타리아는 전기차다. 여러분, 내연기관 잠깐 잊어주세요. 아니, 근데 비피님, 좋은 거 알겠는데 단점 한번 얘기해주세요.
단점.
네.
단점이라. <laughs> 진짜 포터투 일렉트릭이랑 비교했을 때 단점이 없어.
없어, 없어. 가격이지 뭐.
아, 단점 있다.
뭐요?
이게 선 바이저에 거울 없다. 그거 빼고는 단점이 없어. 왜냐면 여기 하이패스도 내장 아니야?
내장이에요. 아! 저 단점. 충전구 앞에 있는 거.
아, 충전구 앞에 있는 거.
어, 진짜 싫어.
그리고 단점, 열선이랑 통풍, 조수석이 없는 거.
아, 사실 여기에 브이투엘이 있어요. 진짜 미친 위치죠.
유에스비에 충전할 필요가 없어. 그냥 콘센트 꽂으시면 됩니다. 근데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사실 주행 가능 거리가 아닐까 싶어요.
어, 맞아.
지금 전비가 사 점 삼 킬로미터, 아니, 나쁘지 않아요.
아, 단점이네.
전비도 나쁘지 않고, 일단 주행 가는 거리가 지금 이십팔 퍼센트인데 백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백 퍼센트일 때는 주행 가는 거리도 나쁘진 않아요.
삼백십오. 포터 이브이나 봉고 이브이처럼 엄청 자주 충전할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이거 팔십 퍼센트까지 이십 분이에요.
맞아요. 이 차량은 팔백 볼트 시스템을 지원하기 때문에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고속 충전을 하게 되면 정말로 빨리 충전이 됩니다. 포터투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사백 볼트 시스템이라서 걔랑은 아예 비교 불가능이에요. 마지막 총 정리를 하자면 포터투 일렉트릭이랑은 아예 비교 불가능이다.
어, 아예 다른 차다.
승차감이나 아니면 주행 가는 거리, 배터리 용량 뭐 하나 빠짐없이 월등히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하면은 가격이 있을 텐데 가격이 천만 원 이상 비싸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솔님이 총정리를 하자면요,
좋다. 돈 있으면 사라.
진짜 돈 있으면 사야 돼 이거 진짜.
어.
이거는 더블 cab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 그거 단점이긴 하다.
그쵸?
더블 cab 모델 같은 경우는 등받이를 좀 많이 젖힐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실내에서 기사님이 쉴 수는 없어요. 이게 등받이를 가장 뒤로 한 상태인데 제가 운전했을 때는 전 더 누워서 운전하거든요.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차가 좀 저보다 키가 크거나 덩치가 크신 분들한테는 약간 꼿꼿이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약간은 불편할 것 같습니다. 저보다 크신 분한테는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시승을 해보셔야 돼요. 솔님, 제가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운전을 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정확하게 단점을 파악을 했어요.
뭔데요?
지금 이 룸미러 자체가 없잖아요.
네네.
그 좋다 이거야. 후방 카메라가 여기 화면에 들어간 거 좋아요. 근데 이 후방 카메라가 디지털 룸미러를 위한 카메라가 아니라 그냥 후방 카메라를 위한 카메라가 들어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왜곡이 정말로 심합니다.
그리고 너무 작아요. 이거 봐봐요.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너무나 작고 왜곡이 너무 심하고 공간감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뒤에 차가 있다 없다는 확인할 수 있지만 옆에 차가 얼마나 많이 붙어서 내가 차를 바꿔야 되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없다는 정말로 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도 조금 전방 주시를 못할 것 같긴 해요.
너무 오른쪽 끝에 있어가지고 뭐 움직여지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고개를 좀 많이 꺾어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또 있어요?
아, 그리고 또 있어요. 이 차량은 내비게이션 기반의 adaptive cruise control 에이치디에이 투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속도 조절 안 되네.
아무리 adaptive cruise control이 좋다고 한들 이 과속 카메라 있을 때 얘가 알아서 천천히 가지고 빨라지고 뭐 그런 게 전혀 이 차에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이 또 하나의 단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십삼 퍼센트 남았거든요.
그럼 주행 가능 거리 어떻게 돼요?
사십오 킬로미터.
그러면 팔십 퍼센트까지 이십 분이라고 하니까 한번 해볼까요?
일단 급속 충전소에 한번 왔거든요, 지금. 근데 충전구가 앞에 있어. 조금 아쉬워. 어, 그래도 커버는 마련이 잘 돼 있네. 일단 한번 급속 충전 해볼까? 충전해봐야지 또 전기차인데. 저희가 삼십 분 정도 충전을 했거든요. 충전기 자체가 백 킬로와트급 충전기잖아요.
얘가 삼백오십 킬로와트까지 지원이 가능한데 얘는 아쉽게도 백 킬로와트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얼마나 됐어요?
지금 근데 육십육 퍼센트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그러면 한 삼십 분 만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됐네.
어, 거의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거죠. 지금 이젠 칠십 퍼센트 다 가잖아요.
오, 백 킬로와트급 급속 충전기에서도 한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진짜 많이 줄었다.
<laughs>
아우, 포터 이브이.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